네, 안녕하세요. 서울촌놈.
진짜 촌놈입니다.
자, 오늘 마인붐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열다섯 번째 시간에는 아르카나의
조승우 마술사님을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조승우 마술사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처음이 아니죠. 저번에 <laughs> 저번에 이렇게 깜짝 라이브로 이렇게 네, 섭외 라이브를 이렇게 해가지고 네, 저번에 했었는데 아, 오늘은 또 이렇게 또 아, 어떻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잠깐 전에 뵀었죠. 섭외 라이브. 네, 정식으로 이렇게 만나뵙게 되네. 반갑습니다. 저는 아르카나에서 에디터 일을 하고 있고 마술사도 하고 있는 조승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전 게스트 이제 오혜성 마술사님과 어떤 관계이신가요?
네. 아,
알지 관계죠, 알지 관계.
<laughs> 알지 관계.
너나 알지?
<laughs>
그 뭐 말하자면 긴데 어, 트릭에서 처음에 만났고요.
음.
제가 마술을 되게 좋아했고 저는 부산 사람이었는데 부산에서는 마술 볼 데가 많이 없었거든요.
어?
그러다 서울에 왔고 그 트릭이 있으니까 되게 자주 가서 단골이 됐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해석이 형이랑 친해졌고 이제 해석이 형이 제 롤모델 같은 분이셨는데 이제 해석이 형이 제가 하도 자주 가니까
음,
음.
좀 챙겨주셨고 제가 이제 군대 갈 때 이제 휴가 나오면 연락해 라고 이제 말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보통 뭐 밥 한 번 먹자 그것처럼 약간 그런 지나가는
음. 음.
네.
말인 줄 알았는데 예, 아 그거보다는 좀 더 약간 아 그런 정도요?
좋은 데 가자. 네. 아니, 좋은 밥 먹으러 가자. 예. 네.
그랬는데 이제 휴가 나서 진짜로 연락했더니 이제 진짜로 밥 사주시고 뭐 이런저런 얘기 들어주셔가지고 어
어, 원래 그 말 지키기 되게 어려운데.
음,
그니까요.
네.
그때부터 이제 좀 친해지게 됐고 그냥 그렇게 아는 마술사 정도다가 아르카나에 같이 이렇게 일을 하게 되면서 훨씬 더 친해졌고 예.
음. 한솥밥, 한솥밥 먹는.
그때부터 이제 롤모델 아니게 됐고 <laughs> 당연히 지금도 롤모델이긴 한데 지금도 가까이 있으니까 약간 멘토 같은 느낌이죠.
<laughs> 아, 너, 아, 너무 가까이 지내니까 좀 멘토,
뭐 많이 배우고.
동네요?
<laughs> 동네 형으로 전락해버려.
<laughs>
아니 전락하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워낙 뭐 많은 것도 알고 있으시고 사람도 너무 좋으신 분이라 항상 보면서 많이 배우려고 하는 분이죠.
음, 그쵸, 그쵸.
아, 그럼 현재 활동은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나요?
어, 제가 사실 음, 프로 활동이라고 할 만한 게 올해부터 시작을 했어가지고 그전에는 그냥 뭐 매니아 분들이 다 하는 것처럼 그냥 뭐 동아리 공연 같은 거 하고 뭐
아,
오,
행사 들어오는 거 있으면 가끔 하고 뭐 그 정도였는데 올해 좀 휴학하고 본격적으로 마술사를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빔프 게스트를 한 거를 시작으로 그 이후부터 이제 뭐 미리내에서 개인 공연도 좀 하고
어.
오,
공연 같은 거 계속 해보려고 하고 대회도 나가보려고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뭐 그거랑 이제 대회랑 공연 끝나면은 뭐 개인 마술 lecture 같은 것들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저는 딱 보니까 그 약간 이미지가 되게 친근한 이미지예요.
음,
처음, 처음에는 좀 그렇지만 저 그 어릴 때 많이 봤던 그 월리를 찾아라.
네.
<laughs> 되게 되게 친근한, 되게, 되게 친근한 이미지여가지고.
맞아요. 스트라이프. 네. 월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는데 대학교 와서는 이제 다들 자이언티라고 많이 부르고요.
오, 아, 대학교에서.
그 한번 자이언티가 무한도전에 나왔었는데 자이언티가 앵무새를 키우는데 저도 앵무새를 키우거든요.
아.
그리고 생긴 것도 비슷하고 제가 선글라스 끼면 진짜 똑같아요.
<laughs>
나중에 사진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 아, 다이어트.
네.
그래서 네.
자이언티 생각도 못했네.
아, 지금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 아,
예.
네, 그때 이후로는 다들 자이언티라고
딱, 어, 들으니까 확, 확 이미지가 딱 오네요.
아. 음.
자이언티.
음.
마술계 자이언티.
<laughs> 마술계 자이언티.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술은 어떤 계기로 이제 시작하게 된 거예요?
음, 어, 처음 시작한 계기는 그냥 우연히 마술사 분을 봤고, 그 마술사 분은 저희 부산에서 저희 초등학교 때 본 거였고, 네, 초등학교 후문에서 마술 학원 홍보를 하러 나오신 것 같았어요.
음. 아, 초등학교 때?
그 병아리 팔던 그쪽에 같이, 같이 있던.
아, 예, 그런 거예요. 딱 그 병아리 파는 그 위치.
<laughs>
근데 그분이 이제 보여주셨던 마술이 만화책을 교과서로 바꾸는 마술이었거든요.
오.
근데 제가 지금도 그렇고 그때도 마술을 되게 좋아했고, 심지어 그때는 제가 부모님 몰래 만화책을 막 봐서 빌려봤거든요.
음. 음.
어느 정도냐면은 너무 좋아하는데 못 보게 하시니까 이렇게 빌려서 옷에 이렇게 들고 온 다음에 화장실 변기 뒤에 숨겨놓고 이제 화장실 갈 때마다 틈틈이 보고 그 정도로 좋아했거든요.
네. 음. 어.
부모님은 싫어하셨고 읽는 거를.
예.
근데 그 마술사가 그 만화책을 보다가 교과서로 바꾸는 마술을 보여주니까 어린 마음이 얼마나 신기했겠어요.
음. 아, 그죠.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신기했고 충격받았고 정말 마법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저는 그런 걸 되게 믿는 편이었거든요.
음.
늦게까지. 그래서 진짜 마법인 줄 알았고 그때부터 빠지게 됐었죠.
이렇게 부산 후문에서 만화책을 교과서로 바꾸신 분 찾습니다.
음.
누구신가요? 궁금합니다.
근데 진짜 그분이 제가 어렸을 때 봤을 때도 좀 나이가 드셨는데 지금 찾겠다는 생각 안 해봤는데
티비는 사랑하실 건가요?
와, 이거 만약에 찾으면은
오셨나요? 오셨나요?
와, 제가 진짜 한상 대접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제 처음 봤고 취미로 그냥 중고등학교 때 마술책 사서 보고 하다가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대학교 마술 동아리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 것 같아요.
네. 하다가. 음.
책도 사서 보고.
그러면 이제 부산 쪽이니까 동부산대를 졸업.
아, 아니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대학교는 서울 쪽으로 와가지고 이후부터는 지금은 중앙대학교 다니고 있고 지금은 휴학 중이에요.
아. 아. 오. 엘리트네요. 어, 마술계 엘리트야.
<laughs>
왜 중앙대면 엘리트예요?
그럼. <laughs>
밖에 보니까 이렇게 뭔가 테이블이 막 있고 뭔가 좀 그게 이제 준비하시는 공연인가요?
아, 네, 그 대회 액트를 이제 하고 있었고요. 사실 대회에 대한 욕심이 잘 없었거든요.
어.
사람마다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아무래도 대회보다는 그냥 공연하는 게 너무 즐겁고 재밌어서
네.
그쵸.
잘하고 싶은 건 또 그런 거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제이씨엠에이를 이제 저희 아르카나 편집장이 이제 한국 지부장이세요.
네.
가지고 한번 대회 나와보라 그래가지고 이제 중수형은 이제 심사위원 이제 사퇴 이제 하고 그냥 제가 나가게 됐는데, 나가면서도 사실 그냥 대회 액트를 짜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평소 하는 마술들을 하려고 했는데, 예, 근데 그거보다는 좀 대회 액트 같은 걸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냐 그래가지고 이제 만든 액트를 하고 있고, 지금은 이제 그 제이씨엠에이 나가서 이제 수상했던 게 인연이 돼서 이제 티엠에이 한번 나와보라고 이제 이기석 마술사님이 좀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지금 준비를 하게 됐는데 엄청 스트레스 <laughs> 받고 있어요.
음. 음. 좋아하는 걸로. 네. 음. 음. 자, 그러면 이제 공연 마술을 만드는 거랑 대회 마술을 만드는 거랑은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요?
좀 더 근본적으로 말하면 사실 똑같긴 하거든요. 결국 마술은 신경을 보여주는 거니까.
음, 그렇죠.
근데 굳이 조금 나누자고 한다면 이제 저같이 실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아무래도 대회를 좀 겨냥하는 편이 좋긴 하죠. 뭐 예를 들면 사람들이 못 보던 오리지널 기술이라든지 혹은 그런 화려하거나 좀 어려운 기술들을 하면 좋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음.
사실 저도 할 수만 있다면 굳이 대회 액트를 따로 짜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좋아하는 마술을 엄청나게 잘 해가지고 나가고 싶은데 저도 아직은 배우고 학습하고 있는 단계라서 그냥 대회용 액트 같은 거를 <laughs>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계속 디벨롭 시키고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아직 뭐 저희도 사실 대회 액트를 보지 못해서 좀 보고 싶긴 한데 대회 이제 준비를 하시면서 좀 중요하다 생각하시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일단은 테크닉적인 면을 먼저 생각해 보면은 그냥 소위 말하는 킬링 파트라고 하는 개쩌는 부분, 네.
음,
다른 사람들이 잘 못하는 기술이라든지 혹은 처음 보는 기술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좋죠. 그리고 그런 킬링 파트를 만드는 방법으로는 뭐 마술이 자 해볼게요, 짠 해볼게요, 짠 이렇게 정박으로 가는 것보다는 좀 엇박으로 자 해볼게요, 어? 뭐 이런 느낌으로 따닥 일어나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뭘 한 줄 알았는데 여기가 뭐가 일어났고 또 여기 보니 여기도 뭐 돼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빠바박 치는 뭐 그런 걸로 킬링 파트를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엄청 신기한 기술이나 도구 같은 걸로 킬링 파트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전에 좀 근본적인 걸로는 어떤 마술을 보여줄까라는 컨셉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결국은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거를 잘 하면 되는 것 같고, 그다음에 그런 거를 잘 하는 과정에서 그런 킬링 파트들이 있으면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음.
뭐 운도 있어야 될 거고요.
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까 이제 뭐 대학교에서도 뭐 활동을 많이 하셨다고 했는데 그 대학교는 동아리 활동을 많이 하신 거겠네요?
네. 네, 마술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고 지금도 하고 있고, 네, 모레 저희 동아리 정기 공연이 있는데
아, 지금까지도 이렇게? 아,
어.
네, 그거 준비하는 거 계속 가서 연습하는 거 애들 봐주고 피드백 해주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동아리 장이신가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동아리 장은 이제 이 학년들에서 하고 있고요.
어.
굳이 표현하자면 고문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
동아리 이름이
아, 그 초콜릿 이름
<laughs>
아, 엠앤엠.
엠앤엠이고요. 원래는 이제 다른 뜻이 있는데 이제 기억하기 쉽게 엠앤엠이라고 외우시면 되고,
네. 네. 마술 동아리를 운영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네. 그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그런 고민들을 되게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동아리 회장하는 후배들이 자주 와서 같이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근본적인 거는 동아리에 대한 애착을 갖게 하는 게 가장 먼저 출발점인 것 같아요. 그냥 인간적인 매력을 느끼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원래 마술 동아리 안 들어가고 춤 동아리 가려고 그랬는데 마술 동아리 들어가서 저를 되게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잘 챙겨줬던 선배님이 계시거든요.
음, 어,
그래서 그 사람 덕분에 아, 여기는 좋은 곳이고 아, 난 여기에 몸을 담아야겠다 그런
좋은 곳이다, 이.
음.
느낌을 받았고, 그런 마음가짐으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음,
그리고 그런 일들이 일어났고 제가 즐겼으니까 야, 이거 너무 재밌는데 내 동아리 후배들한테도 꼭 이 재밌는 걸 느끼게 해주고 싶다. 그러다 보니까 고생을 하게 됐는데 저는 근데 그게 고생이 안 힘들었거든요.
음.
스스로 나서가지고 그런 것들을 많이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동아리 후배들도 자연스럽게 재밌는 걸 느꼈고 이제 그거를 물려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물론 매년 그게 잘 되진 않거든요. 내가 아무리 잘해도 뭐 후배 때에서 그게 끊길 수도 있고 그런 걸 재미를 못 느끼는 경우도 충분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어떻게 잡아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마술 동아리면은 마술도 하고 동아리 친목도 확실히 해야 돼요. 잘 되는 동아리 보면은 확실히 그 매체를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술만 먹고 그러지 않아요.
음.
무슨 동아리든 간에 그 매체 활동을 꾸준히 그리고 충실히 하고 있는 동아리가 결국 잘 돼요. 물론 이거 잘한다고 다 잘 되는 동아리는 아닌데 그 반대 경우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동아리가 잘 되려면은 그런 매체 역할을 충실히 해야 되는 것 같고, 이거랑 플러스 이제 인간 인간으로서의 어떤 정을 느끼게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두 개를 잘 해주는 사람이 계속 남아있으면은 유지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조승우 마술사님의 이제 활동 계획 한번
네.
활동 계획.
들어볼까요?
아, 일단은 두 가지를 준비 중인데요.
음.
하나는 그 pendulum이라고 해서 이런 네, 그거에 대한 뭐 것들 해서 이제 lecture 내려고 준비
어, 알아요.
아.
중이고, 아마 십이월이나 일월 중에 예, 내려고 지금 계획 중이고요.
어, 얼마 안 남았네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대회는 이제 대회는 운이 좋아서 하면 계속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공연을, 예, 공연을 이제 하는 게 목표인데, 공연 컨셉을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대회 준비 계속 하시고 계시는데. 음.
음, 개인 공연인가요?
포스터도 만들어. 네, 소극장 공연이고, 공연 제목은 아마 토끼 마술사나 뭐 rabbit show가 될 것
어. 네.
어, 토끼 마술사요?
같은데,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인형 중에 top hat 안에 토끼가 들어있어서 손으로 이렇게
아, 네.
어, 네.
움직이는 인형이 있거든요. 한 시간 동안 이제 그걸 계속 끼고 하는 공연인데,
어, 손에 땀 차시겠는데.
근데 이게 어떤 컨셉이냐면 미리 말해주면 스포겠지만 그래도 얘기할래요.
스폰가요? 네. 네.
<laughs> 어떤 공연이냐면, 대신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면 안 돼요. 컨셉이 뭐냐면은 제가 인형을 이렇게 끼고 와요. 아, 저, 아, 반갑습니다. 저는 마술사 뭐 조셉 고든 레빗이고요. 한 시간 동안 이 인형과 함께 마술을 할 겁니다. 그래서 막 뭐 여러 가지 마술도 하고, 그러고 이제 공연이 끝나요. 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조셉 고든 레빗이었습니다. 인사하고 조명 다 꺼져요. 그리고 불이 딱 켜지면은 이제 쿠키 영상 같은 느낌의 영상의 액팅을 제가 하는데,
음.
어.
그거는 이제 공연이 끝난 상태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오늘도 고생했다.
어.
그러고 이제 인형을 제가 빼서 탁 내려놓으면은 제가 탁 멈추는 거예요. 그리고 인형이 혼자 막 말하면서 움직여요. 아, 오늘도 이제 인형 데리고 하느라 고생했네.
오.
뭐 오늘은 알고 따지고 보니까 제가 이제 인형이었던 거고
오.
어, 얘가?
이 얘가 이제 마술사였던 거죠.
음.
그래서 제가 하는 호러나요.
호러, 호, 호러인가요? 좀 무서, 좀 무서웠는데 방금 인형, 인형이 혼자, 인형이 혼자 말하는, 으,
<laughs> 어, 소름 돋았어, 나도. <laughs>
그래서 제가 하는 대사들이 전부 인형의 입장에서 하는 말들이에요.
음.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보-, 마술을 보여드릴 마술사 조셉 고든 레빗입니다.
아.
가 이제 얘가 하는 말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보기에는 제가 말하니까 제가 얘를 소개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 그렇죠.
얘가 약간 기생수 같은 거네요?
그런 거죠.
네.
공연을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뭐 그런 토끼를 움직이게 하는 기술적인 면이나 그 과정에서 하는 신기한 마술들을 아직 구상 중이어가지고,
어, 근데 여기 나가도 괜찮은 거야?
음.
네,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천십팔 년 중에 하지 않을까
아,
어.
어, 재밌겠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Pendulum lecture가 나오면 책 쓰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음.
아,
Equivoque에 관한 책을 한번 써볼까 생각 중인데, 그러니까 magician's choice에 관한 걸
네.
음,
써볼까 생각하는 중인데, 당연히 저보다 equivoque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분들이 많지만, 아, 언제지? 최근에 좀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 아, 저는 공연하거나 제가 하는 활동들의 근원이 대부분 이런 충격을 받고 하거든요.
네.
아, 헉! 이러고 이제.
어, 누가 magician's Choice를 하는데 너무 이상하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아, 저거를 배울 수 있는 애가 없긴 하네. 저렇게 이상하게 하는 것보다는 부족하더라도 내가 좀 더 공부해가지고 가르쳐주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잘 가르쳐드릴 테니까 이거 보고 제대로 하시면은 정말 신기한 거 할 수 있어요 라는 느낌으로 소책자 책을 쓰려고 생각 중이고, 이거를 정말 잘 써가지고 사람들이 봤을 때 이 기술을 정말 신기하고 마법처럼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싶어서 그 책을 쓰는 게 이제 또 하나의 계획 중 하나입니다.
아. 어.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할 것 같아요. 공연하고 그런 lecture 같은 것들 만들고 잡지 만들고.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서울촌놈 진짜 촌놈이 우리 조승우 마술사님이 이제 대회도 이제 좋은 성과 내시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lecture, 그리고 공연, 그리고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조승우 마술사님의 마술을 보시죠!
아, 먼저 마술을 하기 전에 타로 카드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아, 타로 카드도 이 카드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오.
거기도 뭐 운명의 수레바퀴라든지 뭐
음, 맞아, 맞아.
네.
바보, 뭐 죽음 이런 그림 카드가 있고, 뭐 그림 카드가 아닌 숫자 카드들이 있어요.
네.
숫자 카드.
네.
음. 그리고 숫자 카드들에는 이 카드랑 되게 비슷하게 에이스부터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J, Q, K 그리고 문양이 네 가지가 있어요.
어,
어, 그런 게 있어?
음.
그럼요.
거기 그 타로 카드에 있는 문양은 뭐 컵이랑 코인, 그 다음에 소드, 클럽 뭐 이런 문양들이 있고, 뭐 여기 있는 문양들 아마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죠?
네, 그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타로 카드 같은 경우는 뭐 점을 보거나 여러 가지 걸로 사용하잖아요.
용, 그죠?
네.
근데 그것도 결국 이 타로 카드를 쓰는 사람이 그걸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고 다루기 때문에 뭔가 미래를 복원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 카드도 마찬가지로 어떤 식으로 다뤄야 할지 알고 있으면 뭔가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걸로 점을 보는 경우도 있긴 한데 저는 오늘 점을 보진 않을 거고 이걸 이용해서 마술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카드 한번 섞어주시겠어요?
제가 섞으면 되나요?
네, 카드 훅 섞어주시고, 타로 카드를 할 때는 막 섞을 때 <laughs> 점 찍고 싶은 걸 막 생각하라 그러잖아요.
아수라발발트.
지금은 그런 건 없으니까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아,
그냥 편하게 카드를 생각하시면서 섞으시면 됩니다. 카드를 섞어주시고, 어, 잘하셨어요.
네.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카드를 바닥에 내려놓을 거예요.
네.
이거 그대로 드릴 테니까 카드 한 장씩 카드 테이블에 내려볼까요? 하나, 계속 내려보세요.
둘, 네.
네. 이렇게 내릴 건데 이제부터 뭘 할 거냐면은 얘로 이렇게 커다란 원을 쭉 이어서 만들 거예요.
아,
음.
원을 한번 쭉 만들어 볼까요?
원을 만들.
네. 한 장씩 내려놔가지고, 네.
크, 크기는 제 맘대로.
크기는 상관없지만 카드끼리 이렇게 다 붙어 있어야 돼요.
아,
쭉쭉쭉쭉쭉 원을 만들어가지고 <laughs>
꽃이네?
해바라기.
해바라기?
꼭 그렇게 <laughs> 가져가야만. 네.
아, 이렇게 하고 나머지 덱을 여기 위에 딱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뭘 할 거냐면은 카드를 한 장 고를 거예요.
네.
오른손을 이렇게 위에 올려주시겠어요? 그리고 내려놓은 카드들
화이팅!
파이팅!
<laughs>
자, 내려놓은 카드들 위에 이렇게 손을 천천히 회전시키다가 원하시는 카드를 집어서 그 카드를 확인하시면 돼요.
네. 아, 제가 원하는데 멈춰가지고요.
네, 잠깐만요. 그거 할 때 이제 제가 뒤를 들어보고 싶으니까 카드를 들고 확인하셨으면은 그 상태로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네, 됐습니다.
하셨나요?
아, 네. 지금 멈췄습니다.
어, 그럼 그 카드를 들어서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카메라도 보여주시고요.
카드, 카드 위에 올리면 되나요?
어, 다 하셨으면은 가운데 있는 덱 위에 올려주시고 나머지 카드도 다 정리해서 그 위에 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예. 나머지를 정리해서, 어이구.
하셨나요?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좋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부터 뭘 할 거냐면은, 자, 이 카드가 주는 힌트로 아까 고르신 카드를 맞춰볼 거예요.
어.
어.
뭐 예를 들면 이 카드가 저한테 두 가지 힌트를 줄 거예요. 하나는 문양에 관련된 힌트고 하나는 숫자에 관련된 힌트인데, 뭐 문양에 관련된 힌트일 때는 제가 카드들을 이렇게 막 내려놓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뭘 하고 있는 거냐면은 이 카드가 주는 어떤 특정한 문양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음. 문양을 만드는.
N.
네. 그리고 어떨 때는 뭐 숫자에 따라서 뭐 육이면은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을 내려놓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카드가 주는 이제 숫자들을 이용해가지고 제가 두 분의 카드를 한번 맞춰볼 텐데,
음. 음. 카드가 힌트를 줘.
카드 힌트를 듣고 이제 맞추는 거죠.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음, 이 카드들을 먼저 문양을 보고 그 문양에 해당되는 제가 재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카드 같은 경우는 스페이드라는 문양이죠.
오.
그럼 이 스페이드라는 문양으로 제가 재단을 만들 거예요.
네.
이게 뭐냐면은 이 스페이드를 표현하는 재단입니다.
어.
음.
이제 뭘 할 거냐면은 두 번째 힌트가 필요해요. 이렇게 재단을 만들고 나면은 두 번째 힌트인 숫자
네.
숫자.
카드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숫자 카드가 두뇌 카드를 알려주는 결정적인 위치를 역할을 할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숫자 카드 같은 경우는 퀸!
오이.
퀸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
십이.
십이.
십이죠.
네.
숫자로 치면 십이니까 자, 열두 장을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이렇게 보면은 결과적으로 한 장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생각해보면은 카드를 이제 막 섞으셨고 원하는 카드를 고르신 다음에 카드들이 주는 힌트에 따라서 제가 한 장을 찾았어요.
네.
아유, 진짜? 돼? 이게?
뭔가?
아까 고른 카드 문양이 뭐였어요?
문양이 하트요.
하트요? 숫자는요?
숫자는 말해도 돼요? <laughs> 팔이요. 팔.
하트.
팔 하트. 와! <laughs> 뭐야, 어떻게 맞춰, 이거?
카드를 다 말해주는 겁니다.
조승우 마술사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열다섯 번째 조승우 마술사님과 함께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열여섯 번째 게스트를 한번 모셔볼 시간인데요.
네.
혹시 어떻게 또 전화 연결이 지금 가능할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거절하면 어떡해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고졸...
거절을 거절하죠, 저희가.
아, 그런 방법이 또.
<laughs>
여보세요?
아, 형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
응,
아, 형 다름이 아니라 제가 서울촌놈 진짜촌놈이라는 곳에서 이제 마인붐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제 마술사분들을 이제 초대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이제 마술도 하고 있는 그런 재밌는 프로거든요.
응. 어,
아, 제가 오늘 게스트로 나왔는데 아, <laughs> 제가 이제 다음 게스트를 초대를 해야 되는데 이제 다음 게스트로 형님이 나오시면 되게 엄청 재밌을 것 같아서 혹시 괜찮으시면 형님이 나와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다음 주에 시간 괜찮으실까요?
오.
네.
다음 주 시간 괜찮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옆에 같이 계시거든요.
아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섭외가 완료됐고요. 열여섯 번째는 님과 함께 마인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